저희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았거든요. 예.
부작용이 굉장히 심했어요. 기운 없고 너무 이렇게 근육통, 여기 허리 아프고 춥고 이제 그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멘토의사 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느끼는 코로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모든 국민들한테 여러 가지 영향을 미쳤는데 의료 현장에서 이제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지 그런 것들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수정 원장님이 이제 내과 의사셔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정말 이제 되게 다루기가 어려운 바이러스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독감 같은 경우도 일률적으로 막 열나고 엄청 힘들고, 아니면 메르스 같은 경우도 거의 막 되게 이제 중증으로 빠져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중증으로 빨리 빠져드니까 이 환자들이 돌아다니면서 퍼뜨릴 시간이 없는데, 이거는 막 무증상까지 있으니까 너무 이게 전파가 많이 되고, 코로나만 이제 유일하게 걸리는 질환인 것처럼 사실, 그러니까 코로나만 너무 집중해서 보는 경향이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전체 사망률은 오히려 이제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사망자가 있고, 근데 코로나 방역으로 인해서 어쨌든 간에 뭐 이제 우리가 마스크 쓰고 살면서 폐렴이나 결핵이나 우리 뭐 이제 애들도 어린이집 보내면은 뭐 수족구 이런 거 하나도 안 걸리잖아요.
음. 긍정적인 면이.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전체 사망률은 또 준 면도 있어서 참 아이러니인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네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백신 개발돼서 우리도 맞기 시작했잖아요.
네.
저희도 이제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이렇게 맞았는데 그 경험을 좀 이렇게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았거든요.
음.
네. 근데 생각보다 아무튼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힘들었어요.
네,
어.
예.
부작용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러니까 예방주사를 맞고서 이렇게 부작용이 있었던 건 전 처음이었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 통계를 보니까
<laughs>
음.
거의 한 70% 정도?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작용을 경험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38도 이상의 발열이 이제 30% 이상, 예, 이렇게 되고, 뭐 몸살도 50% 이상, 예.
음. 네. 음.
구토, 구역 이런 거 되게 흔함, 예, 이렇게 돼 있고.
음.
예. 근데 저는 37.8도까지 올라갔는데, 예, 예, 그래도 몸은 이제 힘들기는 했어요.
꽤 높게 올라오셨네요. 예. 음.
그래서 타이레놀도 이렇게 막 먹어야 되고.
음.
맞아요. 저도 이제 주사 맞고 나서 처음엔 괜찮았다가 이제 잠들 때쯤 되니까 이렇게 오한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설잠을 자면서 계속 이렇게 악몽을 꾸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무슨 수용소에 있는 막 그런 꿈을 이렇게 꾸면서, 예, 악몽 꾸면서 계속 잠을 설쳤어요.
부작용, 악몽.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막 이렇게 기운 없고 너무 이렇게 근육통, 여기 허리 아프고 또 이렇게 춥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때 타이레놀 먹고서 좀 가라앉히고 그렇게 했었죠.
미리 약을 좀 준비해 둬야겠네요.
네. 근데 이제 맞기 전에 먹는 거는 추천되진 않고 맞고 나서 증상이 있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곧 맞을 예정이라서. 그 연락으로.
예, 먹지 않고는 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직원분들도 이제 맞고 했는데 어떤 분들은 진짜 되게 심하게 뭐 밤새 토한 분도 있고 뭐 지금 며칠 동안 아예 입이 막 다 헐어버리신 분도 있고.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다 이런가 그래서 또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또 어떤 분들은 또 괜찮게 넘어가신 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네.
예.
증상이 한 며칠 지속되셨어요?
저는 한 이틀 정도?
이틀.
이틀 지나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네. 그게 좀 심한 증상은 한 24시간 정도 갔고요.
네.
이게 그리고 이제 조금 경미하게 그것도 한 이틀 정도 갔죠. 이제 코로나19 팬데믹 이후로 바뀐 의사들의 생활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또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환자분들이 이제 코로나 그 phobia가 있잖아요. 공포가 있으니까 밖으로 잘 안 나오고 웬만한 예약들도 이제 안 하고 나중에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오겠다 이렇게 하면서 안 나타나시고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분 두 분 시간이 코로나 너무 길어지니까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더 이상 치료를 미룰 수가 없어서 이제 오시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제 생활하면서 느끼는 거죠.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마스크를 잘 쓰고 아, 조심하면은 보통 괜찮구나 이런 거를 이제 다들 경험으로 느끼면서부터는 거의 환자 수나 내원이나 그런 것들이 일상화가 됐어요.
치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마스크를 벗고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감염에 대한 가능성도 더 이렇게 높고, 그래서 환자분들이 공포를 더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참고 안 오시다가 도저히 아파서 이렇게 못 참겠다 해갖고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저희도 이제 방역수칙도 지켜야 되고 이 감염자들 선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 체크를 이제 병원 1층에서부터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더 꼼꼼하게 이제 그 전화를 해요. 한 오늘 오신 분들께 전화해가지고 열은 나지 않는가, 건강 괜찮으신가 해서 연락하고 몸이 안 좋다 하시면 다음번에 오시라고 이렇게.
더 철저하게 하시는군요.
예.
내과 같은 경우는 지금 감기 환자를 안 본 지 거의 1년 됐죠, 이제. 예, 감기 환자는 이제 동선이 분리되어 있는 이제 호흡기, 그 안심병원이라고, 호흡기 질환 따로 볼 수 있는 안심병원으로 보내드리고, 감기 안 본 지가 오래됐어요.
네.
근데 감기나 뭐 독감 자체가 굉장히 뭐 이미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비인후과, 소아과 뭐 이런 데는 다 보고 있는데도, 예, 거의 환자분들이 많이 없으시다고. 예.
실제로 좀 그래요. 체감을 하거든요. 저희 아이도 안 걸려요.
네.
<laughs> 아무것도 안 걸리고.
<laughs> 그쵸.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만성질환 많이 보니까, 예, 만성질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환자분들이 진짜 조절이 안 돼요.
음.
살이 찌셔가지고.
음.
<laughs>
네.
<laughs> 이게 근데 진짜 아이러니인 게 이것도 이게 이제 코로나가 무서워가지고 이제 안 나다니면서 이제 살이 쪄가지고 이게 코로나 더 위험 인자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음.
이게 비만이 코로나 이제 중증도도 더 심해지고 이제 발병도 잘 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전 국민의 체중 증가가 예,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유의한 체중 증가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거의 제가 느끼기에 한 3kg 정도 평균적으로.
저희들은 다 잘 유지를 했죠, 그래도.
이제 대학병원에 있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제 어떤 병원은 이제 병원 전체가 이제 코로나 전담 병원으로 돼버린 경우도 있고, 거기도 이제 사실 전공의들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코로나 환자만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예, 그러니까 좀 뭐 국립이나 이런 데는 또 코로나 예진이나 뭐 선별 진료 이쪽으로 되게 많이 투입이 돼가지고 좀 언더 트레이닝 될까봐 그게 좀 이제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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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예, 다른 질환은 못 보고 이제 코로나 환자만 <laughs> 너무 보게 돼가지고.
음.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이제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의사들에게 또 어떤 생각이 바뀐 것이 있는지, 의사들에게 이렇게 생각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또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진짜 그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laughs> 인간의
<laughs>
음.
민낯에 대해서 사실 좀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봉쇄가 될 때부터도, 그러니까 우한에서 이제 봉쇄가 됐잖아요.
음.
봉쇄됐을 때 이제 봉쇄됐으면은 그 목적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더 이상 퍼지지 않게 하는 건데, 봉쇄 이제 그 본인들 입장에서는 갇혀 있기 싫어서 이제 빠져나오는 거죠.
음. 음.
빠져나오면은 그 사람들은 딴 데 가서 이제 감염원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참 인간의 이제 본성인데 <laughs> 생존 본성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걸 수도 있고, 나라고 그 입장이 됐을 때 그렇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는, 그러니까 누구나 사실 가지고 있는 그런 면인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런 거 되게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또 연휴 때도 이제 뭐 사실 코로나가 뭐 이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 심해져서 이제 꽉 조일 때가 있고 좀 풀어질 때가 있고, 그거 되게 몇 번 반복을 했는데, 연휴 때 되게 이제 자유롭게 제 기억에는 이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놀러 다니고 했었는데, 확진자가 이제 늘어나니까 이제 특정 집단에다가 이제 굉장히 이제 그 비난을 이렇게 쏟아내는, 그러니까 본인도 사실 그 일조를 한 건데 일종의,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참 여러 많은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구나, 그런 거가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반적인 환자를 볼 때도 우리가 환자한테 설명을 하면은 이해를 하겠지 하지만 이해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뭐냐면 정부에서 어떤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도 국민들이 그거를 이렇게 안 믿는 경우도 되게 많고, 또는 이제 안 따르는 경우도 되게 많고.
음. 음. 음.
제가 이제 옛날에 이제 공원에 가니까 고등학생 정도 보이는 애들 한 여러 명이 다니는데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더라고요, 걔네가.
학생들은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도 이렇게 보이고, 카페 가도 대부분이 마스크를 안 끼고 대화를 막 하는 걸 봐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뉴스 같은 거 보든지 할 때는 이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누가 턱스크했다 하면서 막 비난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자기는 안 지키면서 다른 사람 비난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는 이제 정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래 갈 것 같습니다라고 사실은 되게 조기에 발표를 했었어요. 그런데도 이제 국민들이 이제 한 그 마음속에 이제 이게 조금 있으면 끝나겠지, 조금 있으면 끝나겠지 그런 또 기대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부정심리죠, 부정심리.
예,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우리가 이거를 또 이제 극복을 잘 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걸 잘 극복할 수 있을지 각자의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약간 코로나 초반에 어떤 이제 동영상을 봤는데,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 C.S. 루이스가 이제 그걸 좀 이제 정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1940년대에 이제 에세이인데 오늘의 걱정거리라고 하는 제목의 에세이인데, 이제 그거 보면은 이제 원자폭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로 시작하니까 1940년대 그때야 이제 뭐 전쟁하고 이제 워낙에 그때였으니까 이걸 조금 추려서 좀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원자폭탄이 발견되기 이전에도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원자폭탄으로 인해서 파괴된다면 기도, 일, 가르침, 독서, 음악 듣기, 아이들 목욕시키기, 테니스 치기, 친구들과 게임을 할 때 그렇게 되게 합시다. 원자폭탄에 대해서 생각하고 걱정하면서 겁먹은 양처럼 모여서 부들부들 떨고 있지 말고요. 의식 있고 품위 있는 인간다운 것을 하면서 폭탄을 맞읍시다. 네, 그들이 우리의 육체를 파괴할 수는 있지만 그들이 우리의 마음, 생각까지 파괴하게 둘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제 호스피스 환자들 볼 때도 이제 죽음만 계속 생각하고 있는 사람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마지막까지 살게 해주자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죽을 땐 죽더라도 마지막 날까지 살 수 있도록. 그러니까 코로나 되게 무서워하고 뭐 두려워하고 하는 거 있지만은 그래도 삶을 자기 몫의 삶을 살아가면서 두려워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바둑 격언 중에 위기가 있으면 기회가 있다라는 그 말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잃었고 이제 힘든 와중에 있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오히려 더 발전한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렇잖아요. 새로운 직업도 많이 발전했고, 예를 들어 배달업계 같은 거라든지, 그리고 온라인 시장이라든지 그런 것들 새로 또 발전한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쇠퇴하고 좀 그런 것도 있지만 또한 발전의 기회도 있다라는 걸 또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큰 안목을 가지고서 이제 또 발전적인 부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면은 코로나 우울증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모두 이렇게 힘든 순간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통해서 우리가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어려움 이겨내고 더 멋있는 세상을 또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